예, 다음은 그 개념체크 87페이지 개념체크 1번으로 가겠습니다. 87페이지 개념체크 1번으로 갈 거고요. 그 제가 구간에서의 연속 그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구간에서의 연속 설명을 들으려고 하시는 분은 그 부분이 바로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92페이지까지 있는 예제 문제, 모든 예제 문제를 풀이를 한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개념으로 와서 그 85페이지하고 86페이지 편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야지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문제를 풀고 다시 오도록 합시다. 그래서 개념 체크 1번으로 가세요. 87페이지 개념 체크 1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87페이지 개념 체크 1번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를 x는 1에서의 연속성을 조사하라 그랬거든요. 자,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 자, fx가 limit, 아, 죄송합니다. x의 제곱 2x-3인데 얘는 언제냐면 x가 1이 아닐 때요. 분모가 1이니까. 그리고 4가 나오는데 이거는 x가 1일 때요. 자, 그러면 자, 세 가지를 하자 그랬는데 연속성을 조사를 할 때는 뭐를 해야 되냐면 첫 번째 그 x는 1에서 연속성을 조사하라 그러면 그 x는 1이라고 할 때 그때 함수값 f1 값이 존재하냐 이걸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limit x가 1로 갈 때 요 함수값, 즉 극한값이 존재하냐 그걸 봐야 되고, 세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요거 두 개가 서로 같냐 요걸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서술형이 되면 각각각 점수 각각각 나오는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f1 값이 존재하냐, f1 값이라고 하는 건 4로 존재한다, 이렇게 존재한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limit x가 1로 갈 때 fx 값이 존재하냐, 자, 그거는 limit x가 1로 갔을 때 인수분해해서 쓸게요, 요거. 그래서 인수분해해서 쓰면 요렇게 될 거니까 아, 약분해서 1 대입하면 4로 존재하더라. 그 다음 그러면 이 두 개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같냐? 지금 보는 것처럼 4와 4로 서로 같죠? 아, 그러므로 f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뒤에 서술어나 조사 같은 거는 더 붙였어도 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가 나오면 x는 1에서 연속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1에서 연속성 조사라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나서 양가로 2번은 잠시 후에 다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먼저 한번 따라서 풀어보세요.